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있는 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이 찬양이 목사님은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찬양 연습하면서도 집에서도 계속 혼자 불러봤어요. 근데 이 찬양이 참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어머나, 왜 꺼지지? <laughs> 왜 연결이 안 되지? 저기요. <laughs> 저기요.
인사하세요?
<laughs> 아니, 내가 지금 갑자기 당황스럽게 하잖아.
네, 맞아요.
<laughs> 아이, 깜짝이야. 네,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주부터 우리 뭘 하죠?
여름 성경학교.
갈라치사스 또 하나요?
네.
<laughs> 아니에요. 여름 성경학교를 하죠. 우리 여름 성경학교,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뭔지 아나요?
엄마
아, 깜짝이야. 나 엄마한테 뭐라고 줄 알고. <laughs> 온 마음을 하나님께.
하나님.
그게 이번 주 여름, 이번 여름 성경학교의 주제예요. 온 마음을 하나님께래요. 근데 여러분, 왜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몰라요.
몰라요. 자, 왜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나요?
사랑을 받으려고.
어?
사랑을
사랑받으려고 하나님께. 또 축복받으려고.
축복받으려고.
또 구원받으려고. 용서를 빌려고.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천국 갈 수 있어요.
안 들렸어요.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천국 갈 수 있어요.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그 다음 천국 갈 수 있기 때문에.
천국 갈 수 있어요.
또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니까. 당연한 거니까. 맞아요. 저녁이 집에 가면, 저녁이 되면 집에 가서 자야 되는 것처럼. 맞아요. 엄마가 있으면 가서 엄마 나 사탕 사자라고 얘기하는 게 당연한 것처럼. 네. <laughs> 여러분, 온 마음을 하나님께라고 하는데 왜 온 마음이라고 하는지 처음에는 목사님도 이 얘기를 들으면서 어렸을 때부터 조금 궁금한 점이 많았어요.
사탕 주면 다 받아먹는 게 당연한 거죠.
아니, 왜 온 마음이야? 그냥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건 맞는 말이구나.
그런 맞는 말이죠. 근데 예전에, 예전에 세미 사모님하고 목사님이 같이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세미 사모님하고 둘이서 얘기를 하면서 어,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원하신대. 근데 여보, 하나님이 왜 굳이 왜 우리 마음을 원하실까? 이렇게 그냥 한번 지나면서 물어봤어요. 세미 사모님이 뭐라고 대답했냐면은, 왜냐하면 마음이 그 사람의 전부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마음을 주지 않으면, 온 마음을 주지 않으면 그 사람은 아무것도 안 준 거야. 온 마음을 주지 않으면 그 사람은 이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진짜 그렇게 했어요?
네, 그렇게 얘기했어요. 얘기하셨어요. 우리 세미 사모님이. 그 말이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어, 어제 저녁에 뉴스를 봤는데 뉴스에 여덟 시 뉴스예요. 여덟 시 뉴스에 이런 컨테이너가 많이 있는 항구를 봤어요. 항구가 나와요.
여왕.
굉장히 컨테이너가 많아요. 어떤 컨테이너 안에는 게임기가 들어있을 거고, 오, 야, 예인이 시사에 밝구나.
여왕개미.
어떤 컨테이너 안에는 학용품이 있을 거고, 어떤 컨테이너 안에는 옷이 들어있을 거고, 어떤 컨테이너 안에는 맛있는 간식들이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
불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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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개미 불개미.
그런데 안녕하세요, 정건우.
여왕개미 불개미.
불개미.
그런데 여러분, 이 컨테이너가 여기에 갇힌 채로 못 움직여요. 꼼짝도 못하고 어딜 가지를 못해요. 넌 움직이면 안 돼. 이 컨테이너들은 여기서 한 발자국도 못 나가요. 이 안에 있는 것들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지도 못하고 사용되지도 못하고 그냥 저기 안에 있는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 저 컨테이너 안에 정말 상하기 쉬운 그런 닭고기나 그런 것들이 있었다면은 이미 다 상했을 거예요. 그런데도 어쩔 수 없어요. 너는 이 컨테이너를 여기서 움직일 수 없어. 왜냐하면 조금 전에 누군가 얘기한 것처럼 이 컨테이너가 있는 항구에 붉은 불개미, 독거미, 독개미라고도 하죠.
다리 안 달렸어.
이런 아주 물으면 되게 막 따끔하고 독이 올라오는 그런 개미가 발견됐기 때문이에요. 이런 개미가 몇 마리나 처음에 발견됐을까요?
한 마리.
처음에는 한 마리, 그 다음에는 한 이삼십 마리. 그런데 어제 드디어 이 근처에서 여왕개미를 잡았대요. 여왕개미는 한 달에 알을 천오백 개씩이나 낳기 때문에 이대로 놔두면은 순식간에 이 불개미가 온 한국 땅으로 다 번질 수밖에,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컨테이너들을 움직이지 못하게 딱 격리 조치를 해놨다라고 해요.
네, 네.
이 불개미 미국에 있을 때 목사님도 물려봤어요. 진짜 아파요. 딱 물잖아요. 진짜 누가 불로 이렇게, 이렇게 불 촥 라이터를 켜가지고 갖다 댄 것처럼 진짜 아파요.
뜨거워.
물리면은 다 죽는 건 아니고 애기들이 실수로 개미집을 잘못 맨발로 밟아가지고 여러 발을 한꺼번에 물리면은 아이들의 경우 너무 아프니까 순간적으로 이제 아이가 이제 심장마비가 올 수가 있는 그런 무서운 이제 개미였어요. 그런데 이 수많은 컨테이너, 이 엄청나게 넓은 항구가 이 작은 개미 한 마리 때문에 움직이지 못해요. 항구가 항구로서 사용되지를 못해요. 컨테이너 안에 있는 이 수많은 것들이 사람들을 기쁘게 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냥 이대로 있어요. 이걸 보면서 어제 이 뉴스를 보면서 목사님은 그 생각을 했어요. 어쩌면 이 항구는 우리 내 마음 같구나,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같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마음 속에, 우리 마음 속에 하나님이 많은 걸 주셨어요. 기쁨도 주셨고 평안함도 주셨고 정말 누릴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 마음 속에 참 작은 죄가 들어왔을 때 그 죄가 여전히 이 땅 밑에서 사람들에게 드러나진 않지만 우리 마음 속에서 이 죄가 참 여왕개미가 한 달에 알을 천오백 개씩 낳듯이 죄가 우리 마음 속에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알을 까고 있다면은 참 우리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사람들 앞에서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죄에 묶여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로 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있잖아요.
설교 말씀 중이라서 이따가 끝나고 물어봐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한국 정부에서는 저 불개미 때문에 막 이걸 다, 다 이렇게 줄을 치고 나서 못 움직이게 하고 이 개미를 다 잡아낸 후에야 그 다음에야 저 짐들을 옮길 수 있다라고 해요. 이 항구가 항구로서 사용될 수 있다라고 해요. 어쩌면 하나님도 우리에게 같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너의 온 마음이 나를 향해야 돼. 그래서 내가 너의 마음을 깨끗하게 씻어줄 때 그때 네가 나와 함께 기뻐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무릇 지킬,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뭐를 지키라고요?
마음.
내 액괴를 지키라고요? 아니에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용돈을 지키라? 아니에요. 너의 스마트폰을 지켜라? 아니에요. 너의 핸드폰을, 지-, 너의 핸드백을 지켜라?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뭐를 지키라고요?
마음.
마음을 지키래요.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래요. 우리가 마음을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다면, 우리 조금 전에 우리 친구들 했던 말이 다 정답이에요. 천국에 가지 못해요. 하나님과 함께 기쁘게 영원히 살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우리가 풍성하게 누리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된 거예요. 자기 이름 넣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기 이름 넣는 거 알죠? 더욱 대원이의 아니면은 더욱 진희 띄우고 의 마음을, 은희의 마음을 이렇게 읽으면 돼요. 읽어볼게요. 시작.